직장인들에게 13월의 월급 또는 연말 세금 폭탄으로 불리는 연말정산 간소화 서비스가 시작됐습니다. 올해부터는 반드시 공인인증서가 아니더라도 일반 사설 인증서로도 접속이 가능합니다. 휴대폰으로도 가능하고요. 이무형 기자가 정리해봤습니다.
연말정산을 받는 방법은 휴대폰이냐 컴퓨터냐 이렇게 두 갈래 길로 나뉩니다. 이른바 손택스라고 불리는 모바일 앱을 먼저 살펴보겠습니다. 로그인 방법은 기존의 공인인증서를 사용할 수도 있고 각자 금융기관에서 새로 받은 금융인증서를 선택할 수도 있습니다. 저는 새 금융인증서를 선택했습니다. 미리 만들어둔 시중 한 은행의 인증서 비밀번호를 입력하면 곧장 손택스로 접속됩니다. 이걸로 끝입니다. 컴퓨터를 이용하시는 분들은 더 많은 열쇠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홈택스로 접속해 이름과 주민번호를 입력하면 공인 또는 금융인증서 이외에도 이렇게 다양한 형태의 사설인증서들이 함께 뜹니다. 저도 하나를 골라 들어가겠습니다. 휴대폰 번호까지 입력하고 나면 제 휴대폰으로 이렇게 본인 인증 요청이 날아옵니다. 미리 등록해둔 제 지문으로 인증만 마치면 공인인증서 없이 홈택스에 무사히 접속했습니다. 이제부터는 지난해와 똑같습니다. 의료비, 보험료 꼼꼼히 챙기시고 올해는 특히 코로나 재난지원금을 기부하신 분들은 기부금 항목 확인해 보시기 바랍니다. 일반적으로 기부금은 15%, 그러니까 100만 원을 기부했다면 15만 원 정도의 세금을 공제받을 수 있습니다. 올해부터는 매일 오전 6시부터 자정까지 간소화 서비스를 사용할 수 있습니다. MBN News 이무형입니다.